공장 굴뚝과 희뿌연 하늘, 텁텁한 공기, 공업도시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입니다. 공장 밀집 지역인 구미하면 떠오르던 이미지도 이런 것이었습니다. 실제 미세먼지 농도도 전국 평균보다 훨씬 높았습니다. 여기에 2012년 일어난 불산 유출 사고로 화학물질 오염도시라는 오명까지 뒤집어 썼습니다. 그런 구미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시내 곳곳에 나무를 심기 시작하면서부터입니다. 10년 전인 2006년만 해도 1세제곱미터당 59mg으로 연간 기준치를 상회했던 미세먼지 농도는 현재 10분의 1 이상 줄었습니다. 자동차는 늘었지만 배출가스로 인한 오염물질은 오히려 대폭 줄었습니다. 나무의 힘입니다.
허허벌판이었는데 그 주위에 녹지대부터 시작해서 이제 지금 가보시면 알겠지만 나무도 많고 이러기 때문에 그린 시설이 잘 돼 있어서.
이렇게 지난 10년간 심은 나무가 1천만 그루가 넘습니다. 그 결과 대기질은 개선됐고 전에는 하나도 없던 도시숲과 학교숲 수십 곳이 생겼습니다. 희뿌옇기만 했던 회색 도시가 도시 곳곳이 숲과 함께 숨쉬는 녹색 도시로 거듭난 겁니다.
그늘이 많이 지고 공기가 좋고.
10년에 1천만 그루, 1년에 100만 그루 심기라는 쉽지 않은 목표를 달성한 구미시엔 새로운 목표가 생겼습니다.
구미에는 사실은 공업 도시고 또 공업 단지가 1100만 평이나 되잖아요. 그러니까 1100만 평 안에 이거는 뭐 가로수만 심는 게 아니고 공장 안에도 심을 수 있고 아파트 단지 안에도 심을 수 있고 구미 전역에 심을 수 있기 때문에 뭐 땅이.
공업도시에서 숲의 도시로 탈바꿈한 구미시. 산업과 인간, 자연의 공존을 나무에서 찾은 이 도시는 앞으로 1천만 그루를 더 심는 시도에 나설 계획입니다. 환경TV 신준섭입니다.